방위사업청 백 퍼센트 활용법. 방산업계에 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요. 방산업계도 그간 많은 변화가 있었죠.
저희 회사는 진입장벽이 낮아지면서 방산업계에 진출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어, 제가 근무한 지는 한 오 년 정도.
방위산업에 종사하면서 어려운 점은 무엇인가요?
상용품이 아니다 보니 이 자금 운용이나 기술 투자 같은 거, 그 요즘은 해외 수출에 눈을 돌리는데 아, 이거 쉽지 않네요.
어, 이것저것 허가나 승인을 받아야 하는 것들도 많고 절차가 조금 복잡했어요.
업체의 애로사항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방위사업청에서 업체 간담회 할 때마다 지속적으로 건의드렸습니다. 현장에서 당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려야 했죠.
아, 그 십팔 년도부터인가? 그 다파고라는 걸 한다고 뉴스에서 봤어요. 찾아가는 상담이랄까? 청장이 직접 업체를 찾아온다니 획기적인 아이디어였죠.
애로사항 해결 더 쉽고 빠른 방법 아세요?
더 손쉬운 방법이 또 있나요?
더 빠른 해결 방법이요?
네, 다파로 오세요. 방위사업청이 당신의 의견에 귀 기울입니다. 방위사업청을 완전히 개방합니다. 업체 한 곳 한 곳의 이야기를 듣고 각 분야의 정부 전문가가 다각도로 검토를 거친 후 다파로 모셔서 즉시 해결해드리거나 추가 협의가 필요한 사항은 단계별 진행 상황을 공유해드립니다.
그간 끙끙 앓고 있던 기술 개발 문제, 오늘 방위사업청 홈페이지 다파로 신청했습니다.
퇴근길에 다파로 개최 문자를 받았어요.
다파로 가서 실무자들과 현실적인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었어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 제도 개선도 추진한다네요.
다파로 오세요. 다파를 엽니다. 마음을 엽니다. 방위사업청.